뭐 어렵지 않아요. 할 수 있는 거니까. 시험에 나오면 완전 thank you지. 다음 페이지 14페이지. 자, 이번에 색칠하는 방법의 수. 색칠하는 방법의 수 여기 나와 있는 건 아주 맛보기예요. 맛보기. 실제로 색칠하는 방법의 수는 문제 나오는데 어렵게 나와. 어렵게. 그래서 우리가 이제 뭐 원순열이나 또는 뭐 같은 것이 있는 순열 뭐 이런 것까지 배워야지 할 수 있는 문제들이 실제로 나오게 된다. 이 색칠 문제는 아주 정말 좋아하는 출제자들이 좋아하는 활용 문제야. 어렵게 낼 수도 있고 적당히 어렵게 낼 수도 있고. 여기 있는 거 아주 쉬운. 거기 동그라미 있는데 이제 구역을 나눠놨네요. 4개 구역으로. 자, 여기 있는 4개 구역은 모양이 다 틀리죠. 모양이 다 틀린 데다가 이름도 A, B, C, D라고 이름을 지어놨죠. 그쵸? 그러니까 4개는 전부 다 틀린 구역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나중에 가면 이 구역들끼리 구분이 안 되게 돼 있는 문제들이 나오게 된다. 원순열 가면. 여기 있는 건 다 나눠졌기 때문에 편하다. 1번 모두 다른 색으로 칠하는 방법의 수. 색깔이 5가지야. 오케이? 5가지 색깔을 칠할 수 있는데 구역은 4가지요. 모두 다른 색으로 칠한대. 그러면 색 하나는 안 칠하겠네. 자, A에 칠할 수 있는 색은 몇 가지가 있죠? 5가지가 있죠. 그쵸? 그럼 A에 하나 칠했어. <clears throat> 근데 B하고 C는 또 틀리게 칠해야 되잖아. 그럼 B 먼저 칠한다고 쳐봐. B에 칠할 수 있는 건 몇 가지?
네 개, 세 개,
4가지. 그 다음은 3가지. 그 다음은 2가지. 이걸 다 어떻게 해줘?
곱해,
곱해주는 거죠. 5 곱하기 4 곱하기 3 곱하기 2까지. 오케이? 자, 2번. 같은 색을 중복해서 사용해도 좋으나 이웃한 영역은 서로 다른 색으로 칠하는 방법의 수. 자, 이런 것들은 어떻게 하냐면 요령이 있어. 영역 중에서 다른 영역들하고 전부 다 접해 있는 영역을 먼저 찾아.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 A는 D하고 붙어있질 않잖아, 그치? 이거 말고 B나 C 같은 거 선택을 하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 B가 다 접해 있으니까 B 먼저 색깔을 칠해. B에 올 수 있는 게 몇 가지?
네, 아,
5가지. B에 칠할 수 있는 게 5가지야. 그럼 D는 B하고 틀려야 되지 않니, 그치? A 먼저 칠해도 되고 D 먼저 칠해도 되고 그러는데 A 먼저 칠할까? 그럼 B에 먼저 5가지를 칠했어. 5가지 중에 한 가지를 칠했어. A에는 몇 가지 칠할 수 있다?
네,
4가지. 그러면 이제 5 곱하기 4 가는 거야, 그치? 그 다음에 C에는 몇 가지 칠할 수 있지?
세,
3가지 할 수 있잖아요, 그치? 무슨 말인지 알겠지? 5 곱하기 4 곱하기 3까지 가는데 C에는 몇 가지 할 수 있을까요?
예,
왜 3가지야?
A랑 안 맞아.
A랑은 안 만나니까 A랑은 같은 색이라도 상관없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네.
그래서 A랑은 틀린 색이라도 상관없다. B랑 C하고만 틀리면 되겠다. A랑 같아도 된다. 그래서 세 가지 색이 가능하다. 무슨 말인지 알겠지? 그래서 이 문제는 항상 다 접해 있는 그런 애들부터 찾아가는 거야. 뭐 대표적인 문제가 뭐 센 같은 데는 어떤 게 있냐면은 요렇게 돼 있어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그래서 뭐 A, B, C, D, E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는 어디 먼저 칠한다고? E 먼저 칠한다고. 여기 먼저 칠하고 그 다음에 여기 칠하고 여기 칠하는데 여기 칠할 때는 얘랑 같은 색이라도 상관없다. 여기랑 여기랑만 틀리면 된다. 이런 거죠. 요런 거예요. 요령이 있어요. 이렇게 해주시면 되겠다. 그러면 여기 밑에 있는 유제에서는 어디 먼저 칠해주는 거야? <coughs> B 먼저 칠해주는 거예요.
B.
할 수 있겠죠?
네.
자, 이제 뭐 시험에도 잘 안 나오는 경우의 수는 이 정도로 하고 넘어가고요. 이제 순열 또 본격적으로 가보죠. 순열. 순열은 순서 있게 나열하는 걸 순열이라 그래요. 오케이? 순서 있게 나열하는 거. 서로 다른 n개에서 r개를 택해서 일렬로 나열하는 것을 n개에서 r개를 택하는 순열이라고 하고, 이 순열의 수는 기호로 npr과 같이 나타낸다. 자, 밑에 써있죠. npr에서 p는 순열을 뜻하는 permutation의 첫 글자이다. P는요, 다른 글자들하고 사이즈가 같게 써줘야 돼. 오케이? 그래서 이게 우리 글씨가 이렇게 있으면은 우리 노트에다가 한 줄에다가 이렇게 쓰잖아요. 그치? P는 얘랑 같은 사이즈로 써줘야 되고, 앞에 쓰는 N과 R, N은 앞에다 쓰고 뒤에다 쓰는 건데 얘는 요 절반 사이즈로 써줘야 돼. 앞뒤에다가 줄 맞춰줘야 되고 NPR 이렇게. 오케이? 그래서 이제 OP3 이런 거, OP3 이렇게 써준다. 이렇게 줄 맞아야 되고요. OP3 이렇게 쓰면 안 돼요. 오케이? 이렇게 떨어지면 안 되고 바싹 붙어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이제 밑으로 빠진 OP3 이렇게 쓰면 이상한 거야. 오케이? 뭔지 알겠지? OP3 무슨 뜻이냐면 5개 중에서 3개를 골라서 순서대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야. 1, 2, 3, 4, 5가 있다. 1, 2, 3, 4, 5. 이 중에 숫자 3개를 골라서 세 자리 정수를 만드는 경우의 수를 구해라. 이렇게 나와요. 그럼 세 자리 정수를 만들 거니까 세 자리를 만들어놔. 처음에 올 수 있는 건 몇 가지지?
아,
5가지예요. 다음에 올 수 있는 건 몇 가지?
네.
4가지. 그치? 다음에 올 수 있는 건 3가지. 이렇게 되죠? 이게 OP3이라고.
이렇게 정의를 했어요. 기호의 정의야. 이런 계산을 요렇게 쓰기로 약속을 했어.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 계산법은 이렇게 돼요. 10P3이면은 10부터 시작해가지고 9 곱하기 8 해가지고 여기가 3개가 되도록 내려가는 거야. 이게 10P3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오케이? NPR은 N 곱하기 요거 다 하나 적은 거 n-1 곱하기 n-2 곱해가지고 여기가 R개가 되도록 내려가는 거야. 그러려면 마지막에 뭐를 써주냐면 n-r-1을 해줘야 돼. 이렇게. 여기는 n 빼기 0, n 빼기 1, n 빼기 2 해가지고 전체가 R개가 돼야 되기 때문에 n 빼기 r-1을 해줘야지 전체가 R개가 나오는 거야. 이게 전개를 하면 n-r 더하기 1이에요. 무슨 말인지 알겠니? 응. 거기 써있는 거 기호 보여? 맨 마지막에 n-r 더하기 1이라고 돼 있죠? 거기 밑에 써놓을까? 써놔. n 빼기 괄호 열고 r-1 이렇게 써놔. 요걸 써놓으라고. 요거를 요 밑에다가 이렇게 n- 괄호 열고 r-1. 이해되네? 자, 그래서 경우의 수는 어떤 경우의 수를 타는 거라고? n개 중에서 r개를 택해서 순서대로 나열하는 경우의 수다. 그랬어. 영어 단어가 permutation이라는 건 전혀 몰라도 되고요. n개 중에서 n개를 택해서 나열하는 경우의 수는 어떻게 될까? 여기서 예를 들어 여기 5개가 있는데 5개를 가지고 5짜리 숫자를 만드는 경우의 수는 몇 가지일까? 5 곱하기 4 곱하기 3 곱하기 2 곱하기 1까지 가겠지, 그치? 그래서 얘는 NPN은 n개를 전부 다 나열하는 거기 때문에 n 곱하기 n-1 곱하기 해가지고 어디까지 곱하게 된다? 1까지 곱하게 된다는 거야. 이거는 우리가 특별히 기호를 따로 정의를 했어요. 뭐라고 했냐면 n factorial 이렇게 정의를 했다. 저기 있는 건 느낌표예요. 오케이? 느낌표. 느낌표 우리가 쓰는 일반적으로 쓰는 느낌표야. 오케이? 영어로 뭐라고 쓴다고? Factorial이라고 한다고. 지금 우리 개념 4에 n 계승하고 있는 거야. 1부터 다음 페이지야. 다음 페이지. 페이지 넘겨야지. 1부터 n까지 자연수를 차례대로 곱한 것을 n의 계승이라고 우리말로 하고요. 우리말로는 아무도 그렇게 읽지 않아요. 그냥 n factorial 이렇게 읽어준다. 오케이? N팩이라고 읽어요. n factorial이라고 잘 안 읽어요. n팩.
3팩 하면은 3 곱하기 5 곱하기 1. 5팩 하면은 5부터 1까지. 10팩 하면은 10부터 1까지. 곱해 쭉 곱해주는 거. 1씩 내려가는 거. 그래서 NPN은 저렇게 되고요. 거기 두 번째 n팩을 이용한 순열의 수 NPN은 n factorial 이렇게 돼 있죠. 두 번째 동그라미 한번 칠까? 0 factorial. 0 factorial. N factorial은 그래서 의미가 뭐냐면 결국에는 n개를 나열하는 경우의 수다. 이렇게 말할 수 있어요. n팩은 n개를 나열하는, 5개를 나열하는 경우의 수는 5팩, 3개를 나열하는 경우의 수는 3팩. 0팩은 빵개를 나열하는 경우의 수. 빵개? 안 나열하니까 빵개. 0개를 나열하는 경우의 수 1개라고 정의했다. 정했어요. 이건 약속을 한 거야. 0팩 아무것도 나열하지 않는 경우의 수 한 가지가 있다. 이렇게 하기로 정의를 했어. 그럼 1팩은 몇이야? 1팩은 당연히 1이에요. 0팩도 1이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이건 경우의 수니까 이렇게 하기로 정의. 그럼 n개 중에서 빵개를 나열하는 경우의 수는 <clears throat> 한 개, 한 개인 거야. 아무것도 나열하지 않는 경우의 수 한 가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럼 이런 것들을 종합해보면 말이지, 우리가 NPR이라고 하는 거를 이렇게 조금 좀 모호하게, 좀 노가다스럽게 정의를 했었는데 이거를 조금 더 우리가 정확하게 정의를 할 수 있게 된다. 얘는요, n 팩토리얼을 n-r 팩토리얼로 나눠주면 돼. n-r 팩토리얼로 나눠주면 돼. 다시 한번 10p3은요, 10 factorial을 10 빼기 3을 한 7 factorial로 나눠주면 돼. 그러면 19, 8, 7, 6, 5, 4, 3 중에서 7 이하가 약분되잖아요. 그치? 약분되니까 뭐만 남아? 10 곱하기 9 곱하기 8만 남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아, 요거를 무조건 외워야 돼요. 거기다가 거기 돼 있잖아. 그치? NPR은 굵은 글씨 돼 있잖아. 네모 치고 별표를 두르세요. 우리가 순열 조합을 못하는 이유 중에 많은 경우가 저거를 못 외우고 안 외우고 있어서 그래. 요렇게만 기억하고 있는 거야. 그냥 계산만 할 줄 알고 요렇게는 안 외우고 있는 거야. 근데 실제로 조금 어려워지면은 NPR 앞쪽에 있는, 앞뒤에 있는 숫자가 아니고 영어로 된 게 나와. 무슨 말인지 알겠지? 영어로 됐을 때는 방법이 저렇게 하는 거밖에 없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자, 다시 한번 NPR이 N-R 팩분의 N팩이기 때문에 N 여기 밑에 쓸까? NPN은요 N factorial 나누기 N-N factorial이잖아요. 그쵸? 그치? 근데 N-N은 0팩이지, 그치? 근데 0팩이 몇이라고? 1이잖아. 그치? 이게 1이기 때문에 이게 N팩이 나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지? NP0은요 N팩 나누기 N-0 팩이잖아. 그치? 그럼 N-0은 N이잖아. 그치? 그래서 N팩분의 N팩이기 때문에 1이 나오는 거야. 그러니까 0팩을 1로 정의하면은 <clears throat> 조금 순환되는 것 같은 느낌은 있지만 모든 게 다 자연스럽게 정리가 된다 이거지. 무슨 말인지 알겠죠? 되셨니? 오른쪽에 대표형 6 NPR의 계산. 자, 다음 등식을 만족시키는 N 또는 R의 값을 구하라. 자, 1번 NP. 앞에가 0이고 뒤에는 숫자지? 이러면 엄청 쉬운 거야. 뒤에 있는 거 2번은 7PR이지, 그치? 앞에가 숫자고 뒤에가 영어지? 이러면 공식 써야 돼. 저 공식을 써야 된다고. 원칙적으로는. 원칙적으로는. 하지만 실제로 우리가 문제 풀 때는 그렇게 안 하고도 풀 수 있긴 하다. 자, NP2가 42래. N이 몇이면 될까? 6, 7에 40이야? 6, 7에 42. 연속한 두 자연수의 곱 중에 6, 7에 40이니까 n이 몇이 되면 되니? 7이 되면 되죠. 그쵸? 오케이? 그럼 7PR은 7부터 몇 개 내려가면 되잖아. 그치? 그거 해보는 거야, 그냥. 7 곱하기 6 곱하기 5 곱하기 계속 해봐. 어느 순간 210이 나올 때 멈춰. 뭔 말인지 알겠어? 그렇게 하면 돼요. 3번 NP5는 30에 NP3이네. 그치? 여기서는 이제 영어를 좀 써야 돼요. N 곱하기 좌변은 N 곱하기 N-1 곱하기 N-2 이렇게 3개 가는 거야. 그치? 오른쪽은 5개. 왼쪽은 5개 가고 오른쪽은 3개 가는 거지. 그럼 양변에 공통인수가 있다. 그러면 지울 수가 있죠. 그쵸? 지우고 나면 우리가 n의 값을 구할 수 있는 식이 나온다. 자, 그 3번이 밑에 풀이 보면은 n-3 곱하기 n-4는 30이라고 써있죠. 그쵸?
네.
그거 풀려고 어떻게 했어? 전개를 해가지고 30을 이쪽으로 넘겨왔잖아. 그치? 그렇게 풀지 않아요. 거기다 X표 쳐. 거기다 X표. 거기 밑에 풀이에 n은 5 이상이므로 그 밑에 줄에 보면은 n-3 곱하기 n-4는 30이 있고 그 오른쪽에 n제곱 마이너스 7n 마이너스 18 equal 0 있잖아요. 그치? n제곱 마이너스 7n 마이너스 18에다가 x표 치라고. 그렇게 하면 안 돼요. n제곱 마이너스 7n 마이너스 18 equal 0을 우리가 인수분해해서 풀었잖아. 해설에서는 이렇게 하지 않는다. 이게 나중에 실전 문제에서는 여기가 엄청 커져. 숫자가 상성이 엄청 커져가지고 인수분해가 잘 안 돼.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그 전 단계에서 그냥 숫자를 적당히 대입해서 푸는 거야. n-3 곱하기 n-4야? 그치? 30이잖아. 그럼 30은 몇 곱하기 몇이야? 6 곱하기 5. 그치? 6 곱하기 5. 여기 1 차이 나잖아. 그럼 어디가 6이고 어디가 5일까? 왼 6, 5, 6, 5에 6, 5 돼야 되잖아. 얘가 더 1 크니까. 그럼 n은 몇인 거야? 9 이렇게 하는 거야. 뭔 말인지 알겠지? 실제로 이렇게 해요. 이렇게 넘겨가지고 하지 않아요.
네.
자, 그 밑에 있는 거 유제 1번 한번 해볼까? 2번은 하지 말고 1번만 해보세요. 시작. 빨리 먹어, 빨리 먹어. <clears throat>